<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성재님, 이야, 벌써.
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들어오시지?
야, 진짜. 이성재님 오늘 퀴즈 할 건데 꼭 맞추세요. 일 등, 일 등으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선물을 저희가 이렇게 먼저 드리긴 뭐하니까 퀴즈를 맞힐 수 있는 기회를 먼저 드릴게요.
선물 있습니다. <laughs> 아, 퀴즈 첫 번째 발언권 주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왜냐면, 예, 먼저 이렇게 또 먼저 왔다고 선물 주면 또 다른 분이 뭐라고 하니까 이성재님 꼭 맞추세요.
오. 알겠습니다.
오늘 퀴즈 있어요. 네, 오미숙쌤 어서 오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도 댓글창 하나 주세요. 네, 오늘 퀴즈 정답자 제가 봐야 돼서.
예. 네, 제가 드릴게요. 일단 켜지면.
안녕하세요. 네.
봄이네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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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입니다. 봄. 오늘 며칠이죠? 삼월 이십삼일인가요?
오늘이요.
삼월 이십삼일?
오늘 날짜를 모르네요.
<laughs> 아무도 날짜를 몰라. <laughs> 삼월 이십삼일인 것 같아요, 오늘. 네. 맞는 것 같아요.
이십삼 일이요.
저, 수요일 이십삼일 맞죠?
화요일. 아, 수요일.
어우, 우리 사장님도 이렇게
김수미님, 어, 저희 그 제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핸드폰 케이스랑 저랑 오늘 깔맞춤.
어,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케이스입니다.
어, 맞네요. 진짜 별로네요. <laughs> 안 바나나네.
<laughs> 네.
저는 오늘 개나리 노란색 옷을 입고 왔는데 봄을 좀 알리려고 제가 이렇게 노란 옷을 입고 와봤는데 상큼한가요, 여러분?
아, 예.
<laughs> 시큼한군요.
아우, 시큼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이성재님 오늘 첫 번째로 들어와 주셨고, 오미숙 쌤, 그 다음에 김수미 이사님, 그리고 전영애 선생님, 손은주 선생님, 시아별님, 그리고 정선덕님, 이명애님, 곽은주님, 어, 손은주 김복수님까지. 와우. 오늘 진짜 빨리빨리 들어와 주셨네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들어오셨네.
저희 이 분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재 떴나요? 아재요? 바나나 케이스.
아, 자.
네.
<laughs>
아재 개그네요, 이거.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laughs> 요즘 애들한테 이거 하면 되게 혼날 텐데, 그죠?
아, 왜요?
<laughs> 어, 어, 사장님은 요런 개그 되게 좋아하세요.
좋잖아요.
네, 주변에 언니 오빠들이 많으셔가지고 젊은이 개그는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예, 저 좋아하는 개그예요. 어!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삼월 달입니다. 삼월 거의 지금 중순이라고 해야 되나요? 삼월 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럼요.
근데도 어이없게도 지난주에는 눈이 왔었고요.
눈이 오고
그쵸? 그리고 이번 주도 조금 날씨가 어, 일교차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아직도 추워서 도대체 코트, 뭐 니트, 겨울에 입었던 거 언제 드라이를 맡겨야 되는지, 어, 이게 세탁소를 갈까 하다가 다시 들고 들어오고 갈까 하다가 다시 들고 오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추울지 모르겠어요.
다시 입어야 돼. 응, 맞아. 맞아.
지금도 오늘도 약간 날씨가 좀 쌀쌀한데 어, 밖에 조금 흐린데 오늘 비 소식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봄봄봄 봄이 왔어요.
장선덕님? 정선덕님과 장선덕.
네.
추워요.
봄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저희 제품에 대해서 하나 소개를 좀 시켜드릴 건데, 그 전에, 그 전에 저희가 따뜻한 몸을 맞아서 방판 뷰티살롱에서 깜짝 이벤트로 봄과 관련한 초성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어, 초성 퀴즈 준비하고 선물 안 드리면 또 방판 뷰티살롱이 아니죠. 그래서 초성 퀴즈 맞춰주시는 분들께 어, 봄맞이 이렇게 오렌지색.
아우, 이쁘다.
봄 하면 노랑 아니면 오렌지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쵸? 노랑 아니면 오렌지인데 노랑 색깔, 아, 요 노란색이래. 오렌지 색깔 이렇게 가득 품은 저희 엘지 생활건강의 자연을 담은 주방세제 <laughs> 자연퐁 오렌지를, 네, 자연퐁 오렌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어, 뭐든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뭐든지.
선착순, 선착순으로 드릴게요. 저, 제가 오늘 준비한 초성 게임이 여섯 문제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총 여섯 분밖에 받아가시지 못하니까 어, 요거 집중해서 제 힌트를 들어주시면 누구나 맞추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초성 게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관련 힌트를 제가 뒤에서 이야기를 할 테니 일단은 초성을 보시고 어떤 단어인지 아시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성재님 준비하세요. 첫 번째.
네, 이성재님 일 번으로 들어오셔서 저희 사장님께서 먼저 발언권을 주신다고 하시니 어, 이성재님의 정답을 한 삼 초 정도 기다려보고 삼 초 안에 못 맞추시면 <laughs> 다른 분들께 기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어, 저희가 봄과 관련한 단어예요. 봄과 관련한 단어고 어, 요 초성을 보여드리면 어떤 단어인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실장님 비지엠 넣어주세요.
자, 우리 두근두근 이성재님, 자, 이성환님 어서 오시고요.
둥, 두둥.
자, 준비. 자, 이성재님, 자, 올라갑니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첫 번째 초성입니다.
시.
보여주세요.
자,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어, 이 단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이 피는 시기를 시샘하는 추위라고 해서 생긴
빠방.
아우, 너무 좋아. 됐어.
말이에요.
아우, 아이, 너무, 아이.
아, 네, 초성 보셨죠?
아유, 아유, 너무 많이 알려줬다.
<laughs> 꽃이 피는 시기를 시샘하는.
아유.
어, 그런
이성재님, 십,
아유.
뜻이었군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아, 십 초나 주시나요? 아, 이성재님 맞추셨어요. 맞추셨어요.
뭐, 그래요? 아, 맞췄어요?
아,
맞아요.
오케이.
네, 저희 사실은 김복순 국장님께서 먼저 정답 알려, 어, 올려주시긴 했는데, 제가 첫 번째, 어, 오늘 정말
세상에.
열 시에
저희가 방송 켜자마자 바로 입장을 해주신 분께, 어, 먼저 발언권을 드리겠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 이성재님께 먼저 첫 번째 요 퀴즈에 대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발언권을, 네. 또 있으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를 닮은 오렌지색 자연퐁. 자, 설거지, 설거지 많이 도와주세요, 이성재님.
두 번째. 네.
<laughs> 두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역시나 봄과 관련한 퀴즈입니다. 일단은 초성을 보시고, 어, 요거 힌트, 힌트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려운데.
힌트 주지 마세요, 이거. 이거 뭐라 그랬지? 까먹었네. 나 뭐라 그랬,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단어입니다. 두 번째 단어. 두둥, 두둥.
두둥.
<laughs> 공 실장님, 라이브로 <laughs> 비지엠 좀 넣어주세요.
네. 두둥.
이게 뭐야? 두 장가요?
<laughs> 네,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고요. 두 글자.
봄과 관련된 거요?
네, 봄과 관련된 거고요.
고흐?
봄이 되면 삼월에 학교가 이걸 하죠.
고, 아, 아!
아, 너무 쉽다. 어, 이성환님 정답입니다.
아.
개학! 와, 맞아, 맞아, 맞아.
이성환님.
아, 이성환님 선물.
네. 삼월이면 네, 학교가 이걸 하죠. 근데 지금 네.
와, 이, 와.
<laughs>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걸 해야 되는데, 개학을 해야 되는데, 그죠?
와, 잘하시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개학을 하고도 학교를 못 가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 어우, 뒤늦게 개학, 개학, 개학 많이 올라옵니다.
아, 좋아.
어, 이성환님 일 번으로 맞춰주셨어요.
와.
네.
이성환님께 자연봉 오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세 번째 선물. 자, 세 번째.
세 번째.
자, 이것도, 자,
세 번째
능능능능능능능능능능능.
짠!
문제 사장님 먼저 보여주세요.
뚜둥, 뚜둥.
네, 두둥. 자, 첫 번, 세 번째 초성 나갔고요. 미음, 디귿, 리을입니다.
설명 없이 한번 해봅시다.
설명 없이 일단 좀 기다려 볼까요?
미음, 디귿, 리을?
미음, 디귿, 리을.
아.
미음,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고요. 봄과 관련한 단어.
목도리? 목도리가 봄?
어, 목도리, 목도리.
아니야, 아니야.
어, 기발하다. 기발하다, 기발하다.
민들레! 오미숙쌤! 야.
와. 자, 제가 힌트 드리려고 했는데, 봄에, 네, 봄에 들판에 피는 꽃이고요.
아, 진짜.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어떻게 맞췄지?
이걸 어떻게 맞추지?
뿔, 어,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그래서 이른 봄에 뿌리, 뿌리에서 긴 모양으로 깊게 잘, 이렇게 갈라지면서 자라게 되는 꽃이고요.
아,
와, 진짜 잘하신다.
어, 흰 깃털이 있어서 바람에 날려, 이렇게 후 불면 날아가는 꽃,
와.
아.
민들레였습니다. 민들레.
힘들어.
와우. 추가, 추가.
이야, 역시 대단하다. 자, 또,
와, 다들 잘 맞추신다. 자,
노래도 있다.
빨리빨리.
다음 네 번째 가겠습니다. 네 번째 초성 두둥.
자,
두둥, 두둥.
자, 네 번째 초성은요, 히읗, 시옷입니다. 히읗, 시옷.
자, 준비.
정답! 해선!
네?
네?
봄처녀인가요?
봄처녀, 네. 해선. 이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해선밖에 생각이 안 나죠.
어.
<laughs> 히읗, 시옷이고요.
향수!
탈락!
<laughs> 향수 탈락.
향수 아닙니다. 자, 힌트 드리면, 힌트 드릴게요.
잠깐, 힌트, 힌트, 힌트.
네, 중국 대륙의 사막이나,
아, 네, 여기까지!
그래, 그래, 딱.
여기까지. 중국 얘기하면 벌써 다 알아.
네, 중국 대륙의 사막이나 <laughs> 황토지대에서,
알아야지.
됐어요.
아, 네, 어, 허세.
아.
그래.
허세.
<laughs> 아, 이성재님 진짜, 진짜 기발하시다.
탈락!
허세.
아, 이성재님
네.
아, 이제 말 또 맞췄어.
이성재님
아,
맞추셨어.
맞춰주셨기 때문에 두 번째 맞춰주신, 네, 김복,
맞았어.
김수민, 아, 누구?
김복수님께 드릴게요. 김복수님.
아, 그러네요.
네, 두 번째 김복수님께 드리도록
김복수님. 네.
따라라라라라.
하겠습니다.
야, 허세 좋다, 허세.
네, 요거 허세, <laughs> 히읗시옷이 허세가 있었군요.
아, 허세.
김복수님 드릴게요. 저희 누런 모래라는 뜻이고요. 중국 대륙의 사막이나 황토지대에 있는 가는 모래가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날라왔다가 점차 내려가는 현상인데, 봄에, 특히나 봄에, 이른 봄에 우리나라에도 많이 밀려오게 되죠.
음.
그래서 좀 대기가 뿌해서 피부 관리 그때 더 잘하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네.
자, 다음 사장님 보여주세요. 다섯 번째 초성입니다. 다섯 번째 두둥.
두두두두두두 두둥.
어, 요거 좀 어렵네요.
정답!
시옷 첫째.
첫째!
<laughs> 저는 첫째입니다. <laughs> 네.
이름 헷갈린다니까요, 진짜.
치읓, 쌍지읒.
욕 아닌가요? <laughs> 치읓, 쌍지읒.
이게 뭐지?
어, 저
이게
정선덕 씨, 정선덕님.
힌트 드리면 네, 진달래과의 낙엽 활엽 관목이고요.
아, 정선덕님 맞추셨어. 와.
와, 정선더님
어, 정선덕님께 선물 드리도록
덩덩덩덩덩덩.
철저 이거 어떻게 맞춰?
하겠습니다.
어떻게 맞추지?
와, 네, 봄과 관련한 단어.
와.
네, 봄에 피는 꽃이었죠. 자, 저희 김복순 국장님이 사실 제일 먼저 올려주셨는데 마음이 너무 급해서 철쭉삼, <laughs> 철쭉삼이라고 써주셨어요.
야. 아. 또 그래.
손가락이 말을 듣지 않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맞춰주신 정성덕, 정선덕님께 저희가 요거 자연봄 오렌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명재님 어서 오세요.
네, 어, 철쭉은요, 높이가 이에서 오 미터 정도 되고, 잎은 거꾸로 된 달걀 모양이고, 오월 달에 분홍색 꽃 하, 어, 산형이 여러 군데 이렇게 쫙 핀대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어,
음.
왜 철쭉 축제 같은 거 많이 하고,
네.
맞아.
뒷산에만 올라가도 철쭉이 이렇게 가득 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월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초성 퀴즈 갈게요. 마지막 초성 퀴즈. 자, 보여주세요, 사장님.
두두두둥.
두둥. 미음, 리을. 몰라. <laughs>
몰라!
뭐래?
봄은 몰라. <laughs> 모래?
뭐래?
모래? <laughs> 자, 네.
뭐래?
<clears throat> 뭘까요?
이거 뭘까요? 미음 리을.
미음, 리을. 미음, 리을.
미리!
어, 미리?
미래, 미래?
<laughs> 이른 봄에 크고 향기 있는 흰 꽃이 잎보다 먼저 핀대요.
봄은 미래? 자. 아하!
이거요, 이거. 흰 꽃이고 잎보다 먼저 피는 꽃이고요.
모란 탈락!
아.
모란 아니고요. <laughs> 미래도 아니고요.
뭐라?
자, 요거는요, 일찍 피죠.
뭐군요?
이른 봄에 피기 때문에 꽃이 떨어지면 저희가 밟으면은
전쟁, 전쟁, 전영이님.
전영희님, 어,
얘가, 예, 이렇게 좀 꺼뭇꺼뭇해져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관상용 쪽으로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제일 먼저 꽃이 펴서 봄을 알리는 나무죠.
목련. 아,
네, 정답은 목련이었습니다. 목련.
전영희 쌤.
목련은 제일 먼저 쓰신 분이 네, 전영희님, 아, 목련. 맞아요. 전영희님이시네요. 원래는 이성재님이 제일 먼저 써주셨는데 앞에 받아가셨으니까 네, 저희가 두 번째 쓰신 분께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몰라 아니에요, 몰라.
네, 마음 넓은 이성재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봄과 관련한 초성 퀴즈 저희가 워밍업으로 한번 풀어봤고요. 여러분, 이렇게 또 해보니까 봄 하면 떠오르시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네.
네. 오늘 초성 게임 한 것 단어들 이외에 여러 가지 뭐 자외선 지수가 올라간다라든지 미세먼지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우리 피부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또 고민이 되실 건데, 그래서 저희가 이 봄철에 극약 처방으로 쓰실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음, 어,
바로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사장님 그 이렇게 예쁜 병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짜잔.
두둥. 자, 저희 어, 수입 화장품 굉장히 유명한 주- 어, 유명한 화장품 중에 S 땡땡땡이 있어요.
또 잘 못 봐.
에스티 땡땡. 거기에도 갈색병이 굉장히 유명한데 저희 엘지 생활건강의 씨엔피 알엑스 라인에도 유명한 대표 앰플인, 네, 요 지금 갈색 색깔 보이시죠? 갈색병 씨엔피 알엑스 레주버네이팅 프로폴리스 미라클 앰플입니다. 이름이 엄청 긴데 저희 제품들은요 사실 이름이 길지만 이름 안에 다 답이 있는 애들이거든요. 프로폴리스 앰플이래요. 여러분 혹시 프로폴리스는 들어보셨나요? 네, 프로폴리스가 항산화에 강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나 코로나십구가 계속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면역력에 대한 어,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프로폴리스 꼭 섭취해라, 프로폴리스 먹어라 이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들으셨을 텐데 프로폴리스를 먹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항산화 효과 때문입니다.
오,
그럼 다시 풀어서 설명드리면 우리 몸에 산화가 안 좋아요.
맞아요.
자, 이거는 좀 어, 몸을 얘기하기 전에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산화 반응을 좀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사과 깎아놓으면요, 공기랑 이렇게 산소랑 맞닿으면서 사과 색깔이 어떻게 되죠?
맞아요.
네, 갈색으로 바뀌어요.
갈변.
갈변되는 거. 그것도 우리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산화 작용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는 또 이렇게 못 같은 거, 철제로 된 거 그냥 바깥에다가 내놓기만 해도 어떻게 되죠?
맞아요.
녹이 슬잖아요.
음,
그것도 산화작용이고요. 또 그 다음에 뭐 채소 같은 것들도 바깥에 그냥 내놓으면 이렇게 썩거나 발효되는 그런 과정도 산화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손난로 같은 거 아세요?
음,
손난로, 우리 그 뭐죠?
핫팩?
핫팩 같은 거, 네, 핫팩 같은 것도 사실 산화작용에 의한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상 속에서도 사실은 산화 반응에 대해서 어, 저희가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피부, 우리 몸 속에서 산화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그 사과가 갈변이 되는 것처럼 우리 얼굴도 어때요?
음, 칙칙해지고, 어,
노화. 네, 맞아요. 칙칙해지고 그 다음에 정말 노화의 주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피부를 아름답게 유지하시려면 사실 일 번으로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바로 항산화인데, 이 항산화를 어떻게 막아야 되느냐? 바로 요 프로폴리스 성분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발랐는데,
네, 벌써 발라주셨군요.
그쵸, 여기, 여기요.
네, 벌써 발라주셨군요. 그래서 봄철에는요, 특히나 자외선 지수가 점점 더 높아지면서 급격히 노화되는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요, 활성산소부터 잡아주셔야 돼요.
좀 틀린 것 같아. 발랐어. 좋아.
그래서 이 산소가 계속 부딪히게 되면 어때요?
음,
우리 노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잡아주시려면 우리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잡아주시면 어, 우리 피부가 어, 톤도 예뻐지고요.
음,
피부 결도 좋아지고요.
크, 봄에 꼭 써야 되네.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것들, 우리 피부 고민이라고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을 사실 좀 개선을 시킬 수가 있는데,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우리 피부 속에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느냐? 일단은 피부 장벽이 무너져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각종 트러블이라든지 뭐 기미라든지 잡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오게 되죠.
음, 어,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의 칙칙함이 증가됩니다.
어,
예. 제가 말씀드렸죠? 사과 산소랑 접하면 갈변되는 것처럼 우리 얼굴도 어, 이 활성산소 잡지 못하면 피부가 칙칙해져요. 그리고 세 번째, 푸석푸석하고 흐트러진 피부결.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발라도 피부결이 매끄럽지 못하고 피부 겉면에서부터 이 좋은 것들을 흡수하지 못하면 비싼 제품 쓰셔도 사실은 무용지물입니다.
어, 프로폴리스 앰플 좋은 거네요.
네. 그리고 어, 피부 노, 아, 피부 구조 자체를 좀 파괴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활성산소가 점점점 많아지는 것들을 좀 막아내려면 항산화 작용을 하는 제품을 써주시는 게 사실은 좋은데, 그 대표적인 제품이 저희 씨엔피 알엑스 레주버네이팅 프로폴리스 앰플입니다.
어, 바로 프로폴리스.
와우. 자, 제가 설명을 엄청 길게 했는데 사실 저희 엘지 생활건강의 어, 그 생활정원 제품 중에 그린 프로폴리스 저희가 설명했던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짜잔.
그래서 그린 프로폴리스 설명드릴 때도 프로폴리스 자체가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그 다음에 천연 항생 물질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약 드시지 마시고 저희 프로폴리스 열심히 드시면 면역력 길러질 수 있고요. 천연 항생 물질이기 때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속을 쫙 청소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 또 우리 피부에도 양보해 주셔야겠지요.
음, 바르는 거네.
네, 맞습니다. 먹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활성산소, 그러니까 피부의 항산화 작, 이 산성 작용, 산화되는 작용을 막으시려면 제일 중요한 거 피부 항산화는 발라주셔야 돼요. 네, 먹는 거로는 사실 좀 부족하고 발라주셔야지 더욱더 극대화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확하게 저희가 프로폴리스 함유량이 많기 때문에 제품 이름에도 프로폴리스 앰플이라고 그냥 정확하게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정말 소량 넣고 이거 프로폴리스 앰플이에요 라고 하면 사실 좀 과대 광고인 거잖아요.
음,
안정성 뛰어나죠. 그리고 저희가 믿고 쓰실 수 있도록 오랜 기간 동안 연구하고 성분 자체, 함유량 자체도 다른 타사, 그러니까 재빠르게 나오는 시장의 그 트렌드에 맞춰서 재빠르게 나오는 다른 타 브랜드들보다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함유량 그리고 좋은 성분, 좋은 원료 쓰는 거는 제가 정말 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최고.
그래서 제가 오늘 프로폴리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는데 어, 사실 프로폴리스 하면은 막 꿀벌 이런 게 생각이 나실 거예요. 근데 그냥 벌꿀, 그러니까 꿀, 벌꿀들이 막 이렇게 모아 나르는 벌꿀 있죠?
맞아요.
그거는 일벌들이요, 꽃의 당을 먹고 토해낸 액체가 벌꿀이래요. 우리가 또 그 꿀들을 먹죠.
음,
그리고 프로폴리스랑 어떻게 다르냐? 이 프로폴리스는 벌이 나무나 수액에서 수집한 물질과 타액선에서 나온 효소들을 섞어서 만들어낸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훨씬 더 한층 더 몇 배 더 업그레이드된, 네, 강화된.
어, 강화되지. 응.
그래서 좋은 효과 꿀, 그 벌꿀보다도 훨씬 더 효능적인 면에서 뛰어난 어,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발라야겠네요.
저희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로폴리스 어, 우리 신체 면역을 위해서 먹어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피부 항산화를 위해서 발라도 주셔야 됩니다.
발라도 줘야 돼요. 어.
그래서 봄철 피부 스트레스가 많은 계절에 특히나 항산화 어, 효과를 얻기 위해서 프로폴리스 앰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어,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이렇게 포장을 해놨어요.
어, 프로폴리스 앰플.
네, 씨엔피알엑스 프로폴리스 앰플 써보실 수 있도록 네, 제가 요 저희 책자와 함께 프로폴리스 앰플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선물, 선물.
여러분, 와우.
와, 역시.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막 퍼주는 방송이 어딨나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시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꽃샘추위가 끝나고 이제 예년과 비슷하게 한 온도가 이십 도 정도 될 거래요. 네, 그러면 이제 벚꽃놀이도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우와, 덥네, 이제.
어, 봄 나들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프로폴리스 앰플 바르고 가야지.
네.
네.
<laughs>
빠이빠이. 다음 주.